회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의 일이 마무리 지었을 때 이 마무리 지은 일을 새로운 시작으로 돌리는 마음을 말합니다. 회향이라는 말은 회전취향, 회전, 돌려서 취향, 어떤 것으로 향하게 한다. 이런 말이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회전취향, 하나의 일을 마무리합니다. 이 마무리한 일은 끝이 아니고 새로운 출발을 위한 어떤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회향. 우리가 불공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일을 마쳤을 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지금까지 지어온 모든 공덕이 있다면은 이 공덕을 세 곳으로 원만하게 회향하나이다. 상래소수불공덕 회향삼처 실원만. 이러고 이러한 말을 한 다음, 그 다음에 각자의 사연과 소원을 바라게 됩니다. 회향삼처, 세 곳으로 원만히 회향하오니 원만히 이루어지이다. 모자람 없이 흠결 없이 가득하게 이루어지이다. 회향삼처 실원만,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하나의 일을 마무리하고 이것을 세 곳으로 회향한다. 그 세 곳이 어디일까요? 첫 번째는 보리로 회향합니다. 보리회향. 지금까지 닦아온 일에서 공덕이 있다면은 이 공덕을 디딤돌로 삼아서 깨달음으로 회향하겠다. 깨달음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순간순간의 삶의 현장에 내리는 번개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마침내 무상보리, 위 없고 아래도 없는 궁극적인 깨달음을 향하는 내 삶의 자세를 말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리로 회향한다. 지금까지 지어온 일에 공덕이 있다면은 이 공덕으로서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고 나도 평안하고 남도 평안한 이 크나큰 한길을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한길의 마음을 언제나 깨어있게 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나를 어둠으로 이끄는 온갖 근본적인 욕망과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앎의 장애, 앎이 나를 구속하는 그 한계를 모두 여의겠습니다. 번뇌의 장애와 그리고 나를 가두고 있는 내 앎의 장애를 모두 풀어버리는 디딤돌로 삼겠습니다. 이것이 보리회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회향이 바로 중생회향입니다. 지금까지 이 모든 공덕을 나와 접하고 있는 모든 인연들, 모든 생명들의 회향을 합니다. 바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자리이타라고 말합니다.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다. 나를 이롭게 하고 남도 이롭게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은 나의 이로움은 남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남을 이롭게 함으로써 그 이로움이 나에게 돌아온 것, 그것을 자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의 이로움, 나의 안락, 안락의 모든 조건은 밖에서 남의 안락과 남의 이익에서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번다. 남이 나한테 돈을 준 것과도 같습니다. 더불어 사는 모든 존재들이 이익과 안락과 그리고 행복과 건강과 보람으로 돌이켜서 향하게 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모든 공덕이 공덕을 부르는 증폭작용으로서 상승작용으로서 우리 모두가 함께 이롭고 안락하고 평안하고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축원하는 것이 바로 중생회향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실제회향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모든 것의 바탕에 있는 그대로의 참다운 실제, 끝이 없고 가히 없는 영원한 진리로 이 공덕을 회향합니다. 그리하여서 온 법계가 더불어서 함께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회향, 회전취향, 지금까지의 일을 돌이켜 새로운 곳으로 향하여서 지금까지 지어온 것을 새로운 더 크나큰 일의 계기로 삼는다. 이런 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의 모든 공덕을 남에게 돌려준다. 그런 단순한 의미를 넘어선 나와 남이 하나 된 궁극의 안락, 궁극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12월 31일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묵은 때를 털어내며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송구영신의 하루이기도 합니다. 번뇌의 때를 털어냅니다. 있는 그대로의 본래의 청정자성을 회복합니다. 본래 갖추고 있던 보람과 행복과 안락의 모든 공덕을 더 키워나가면서 그 공덕을 가리고 있는 마음의 때를 벗어내는 날입니다. 회향, 내 마음을 돌이킵니다. 지금까지 올해 한 해를 가꾸어 왔던, 올해 한 해를 이루었던 그 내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었던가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그것을 무상보리와 모든 이웃과 그리고 참다운 진리로 다시 한번 돌이켜봅니다. 그리고 또 그 마음으로 지어왔던 바 그러한 모든 하나하나의 공덕들, 이 모든 공덕 또한 보리로 향하는 디딤돌을 삼고 더불어 사는 모든 이웃들의 이익이 되고, 그리고 마침내는 청정한 궁극의 행복, 영원한 공덕으로 회향하는 날입니다. 회향, 회전취향입니다. 내 마음을 돌이켜보고 그리고 이 마음이 짓는 바도 향할 곳을 바로 잡는 날입니다. 송구영신의 날입니다. 지금까지, 오늘까지 지어온 모든 일이 내일의 크나큰 디딤돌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